아! 와, 씨, 와, 면상 공격 있나, 면상 공격. 자, 야, 근데 힘 너무 실지 마라.
피하면 되잖아.
아, 너무 무겁다니.
봐봐. 봐봐, 니 해봐. 피해봐. 피해봐. 이래야 된다니까, 내가.
아이씨.
그러니까 네가 잘해야지.
와, 씨, 이마, 이마 얼굴 가까이서 봤는데 너무 징그러운데, 지금. 아,
그러면 네가 져라.
얼굴 이마에 왔는데.
그러니까 그럼 네가 져라.
얼굴 들이대지 마라. 아이씨.
난 보기만 해도 잘생겼다.
아, 뭐라 했었노?
살이 빠져가 한 봐봐라 훤하다.
뭐라노?
자, 뭐 네가 안 넘어지려고 내리 이렇게 밀었다니까.
자, 한다. 가까이 오지 마라, 얼굴. 씨, 얼굴 가까이 오지 마라.
가위바위보!
어, 아! 아!
이게 네가 이겼다. 막았다.
미친 새끼 아이가, 진짜. 뭐, 이렇게, 이렇게 세게 때리면 어떡하는데?
아니 뿅마치가 세봤자 얼마 세다고.
아니지. 아니, 손이 안 펴진다고. 병마치가 아니고 네가 병마치 살살 치야지.
뿅마치 세봤자 얼마 가. 심판이 볼 때는
와, 멍들었다.
어 진짜 멍들었네.
그래. 저 웃기나.
아니 게임인데 어쩌게요 게임만.
아니지, 이걸로 때려야 되는데 임마가 그냥 쎄리 때리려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빡 맞. 야, 힘을 좀 빼라, 뿅마치를. 아, 진짜 아프다. 죽이고 싶네, 지금. 안경 벗으니까 덜 받네, 지금. <laughs>